오늘 우리 인생의 자리마다 풍랑과 바람이 몰아치며 우리의 존재를 흔드는 자리들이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내면을 지키시고 우리를 거쳐 삼으시며 당신의 성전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기치 못하는 많은 환경과 상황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당신의 말씀으로 잠잠케 하시고 살아갈 수 없는 환경과 자리에 서 있을지라도 거룩한 말씀에 기대어 또한 인생의 풍랑을 잘 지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을 듣기를 사모합니다. 우둔한 우리 인생을 거룩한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충만하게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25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와 그 뒤를 이어가는 엘리사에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18절은 이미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를 선지자 훈련생들이 찾겠다고 엘리사에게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15절을 언뜻 보면 훈련생들은 엘리야의 뒤를 잇는 엘리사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어지는 16절, 17절을 보면 그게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16절을 보시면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17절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강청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왜 선지자 훈련생들은 엘리야를 찾으려고 했을까요? 아마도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의 영향력이 그만큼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전임 선지자에 대한 신뢰가 커질수록 후임 선지자에 대한 불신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분명 엘리야는 사라졌고 자신들의 눈앞에 하나님이 엘리사라는 존재를 세워주었음에도 저들에겐 의구심이 많았던 것이죠. 어디든 공동체 안에 새로운 리더가 세워질 때에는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공동체가 건강하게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두 부류의 사람들의 마음, 자세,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어제 본문에 말씀 나눈 것처럼 기존의 리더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기존의 리더가 자리에서 내려오려는 마음, 자세, 태도가 있어야 합니다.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도자들의 무너짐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와야 할 때를 분별하지 못함으로 추태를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바로 그것을 바로 잘 해야 하는 것이죠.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를 분별하는 지혜. 두 번째는 공동체 구성원들의 마음과 자세, 태도입니다. 오늘 본문이 어쩌면 그런 반면 교사 같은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닐까요? 엘리사가 극구 말렸음에도 17절을 보면 새번역 성경에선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들이 하도 성가시게 간청하자 보냈다라는 거죠. 얼마나 매달렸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공동체, 속한 사람들이 놓아주어야 합니다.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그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신뢰하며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말이죠. 그런 부분에서 선지자 훈련생들의 모습은 참으로 미숙한 모습이며 아쉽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한 엘리야의 속상함이 묻어나는 부분이 18절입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보십시오. 엘리사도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을까요? 자신에 대한 불신, 의구심을 가진 사람들의 시선, 마음, 자세, 태도가 아마도 걸림돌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그러한 엘리사에 대한 의구심을 벗겨주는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19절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물이 좋지 않음으로 인하여 땅의 토산이 익지 못한다는 말은 원어상의 의미로 불임 내지는 유산을 뜻하는 말로 어린아이를 이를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좋지 못한 물, 죽음의 물로 인해 그 땅에 생명이 자라나지 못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러한 죽음의 물을 오늘 엘리사는 생명의 물로 변화시킵니다. 21절, 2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였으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아멘.
당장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피조 세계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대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마땅한 책임을 오늘 성도된 우리는 다하고 있을까요? 환경 오염이 갈수록 극에 달하는 삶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감당해야 할 흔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엘리사처럼 바꿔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부터 하나씩 우리가 의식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마땅한 거룩한 책임을 다하는 흔적이기 때문이죠. 이어지는 본문은 읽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잔인한 사건을 듣게 합니다. 일단 여기에서 등장하는 아이들은 히브리어로 나르라는 단어로 청년들을 가리킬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머리라고 하는 이 말은 조롱하는 의미에서 사기꾼 또는 가짜 예언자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 같은 사람들이 엘리사를 보고 이야기한 거죠. 대머리요, 대머리요. 이건 어떤 외형적인 대머리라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바로 앞단락에서 보았던 것처럼 엘리야가 하늘로 불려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찾으러 갔던 훈련 생도들처럼 이 베델이라는 성읍에 살았던 사람들도 역시 엘리사를 무시하고 경멸했던 것입니다.
남유다도 북이스라엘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그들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그들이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다는 말이겠죠. 참 우스워 보이는 엘리사 같은 존재조차도, 능력 없어 보이는 엘리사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자신의 대리자로 보내셨음을 인정하고 우습게 여기지 말고 그들의 말을 경청하라는 겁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우스워 보이는 선지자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말씀을 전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맡은 자로 하나님의 뜻을 가감 없이 바르게 전해야 할 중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아울러 백성들은 그렇게 가감 없이 전하는 선지자가 자신들의 눈에 보기에 양에 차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진 거룩한 도구임을 인정하며 경청해야 할 또한 중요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유지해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읽으며 선지자가 목회자처럼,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이들이 성도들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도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존재를 다해 역할을 감당함으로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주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존재로 저와 여러분이 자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은 전임자를 보내주어야 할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공동체는 또한 그 사람을 놓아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에게 집중해야 하고 그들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신뢰하는 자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엘리사의 권위를 하나님이 생명의 물을 바꾸는 사건을 통하여 그의 권위를 세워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도 죽음의 물로 가득 채워진 삶의 자리가 참으로 많습니다. 엘리사와 같은 존재가 되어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생명의 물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말씀을 따라 새 생명을 창조해가는 거룩한 존재로 자연 피조 세계를 바르게 세워가고, 그리고 우리의 존재를 생명의 물이 흐르는 복된 존재로 만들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맡겨진 말씀을 가감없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담아 전달할 수 있는 복된 존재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경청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마음과 자세를 허락하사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서남교회 공동체가 목회자도 그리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도 같이 연결되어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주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신앙의 공동체가 지켜지고 세워져가는 복된 사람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